지금 리마의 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기는 왜 안 나오지?
근데 마치 유럽을 걷고 있는 것 같죠? 야, 여기도 완전 프랑스다, 프랑스. 그릇? 어? 그릇, 그릇? No? Photo, photo. No photo. 아. <laughs> Photo, photo. 오늘은 분식집 가요, 분식집. 리마의 김밥 천국. 오늘은 김치찌개와 제육볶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사장님이 참이슬 주셨어요. 빨뚜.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오늘 하루 시작합니다. 오늘은 구시가지로 한번 투어를 가보겠습니다. 구시가지에는 또 어떤 분위기가 있나. 저희는 계속 쭉 신시가지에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쪽 분위기밖에 잘 몰라요. 그래서 오늘 한번 경험해 보겠습니다. Hola. 아, 우버 타고 가고 있습니다. 이게 있어요, 이게. 아, 좋아, 좋아. This
Palacio Justice. Palace Justice. Plaza San Martín.
San Martín.
Plaza San Martín.
Sí.
Bye.
워.
어? 뭐야?
야.
Gracias. Ya, gracias. Hasta luego. Hasta luego.
와우. 멋있어, 멋있어. 어? 멋있네.
우와.
야.
아니 저거, 아니 근데 생긴 거는 완전 영국의 헌법재판소처럼 생겼잖아.
어. 그치.
근데 저기서 부정부패가 다 일어난다니까 지금?
지금 리마의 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기는 왜 안 나오지?
근데 마치 유럽을 걷고 있는 것 같죠? 야, 여기도 완전 프랑스다, 프랑스. 아, 여기 분위기 좋은데?
여기는 카페인가?
그러니까 완전 저기 그냥 프랑스 브런치 느낌인데? 이게 페루야? 페루 아닌 것 같은데. 완전히 그냥 유럽 건물에서 페루의 노래가 나오는 신기한 현상입니다. 뭔데 이거? 야, 이거 진짜 유럽이다. 그냥 진짜 유럽이에요. 자연스럽게 니하오 인사 받아주기. 또 행사의 중심을, 아, 원래 지나가야 되는데 못 지나가겠다 이거. 와, 완전 페루 전통 축제 같은데 이거. 오늘 무슨 날이지?
아, 진짜 뭘까? 너무 궁금한데? 야, 퍼레이드, 퍼레이드. 자체적으로 디즈니를 열어버리네. 저는 페루식 김치찌개 먹으러 왔습니다. 까사 맘마. 아, 먹어도 되는 거 맞아, 근데 여기? 들어갑니다. 아, 사람 많네. 아, 맛집이네. 페루 뷔페 체험 왔습니다. 뷔페. 자, 뷔페.
이건 치킨이야, 치킨.
이게 치킨이 아니라 돼지고기 아니야?
아, 돼지 튀긴 거야?
돼지 튀긴 거 같은데? 돼지고기 튀김.
Chicharrón.
아, chicharrón. 아, sí. 이게 chicharrón이래요. 아, 좀 맛있어 보이는데 여기? 바로 토마토인가? 일단 1차로 이 정도 푸고 고기에 밥에 고구마, 감자, 뭐 별거 없네요. Korean 스타일로 담아보겠습니다. 다음은 찌개에 담으러 왔습니다. 찌개. 찌개가 아니라 파스타네. 아, 이거 뭔지를 모르겠네 이게. 이건 또 뭐야? 생일 파티, 생일 파티. <laughs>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드립니다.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만수무강하세요. 맛없어?
어우, 짜. 아, 나는 세비체다. 난 다른 건 못 먹겠어.
뭐라는지 전혀 모르겠고 그닥 맛있진 않다.
아, 이거는 맛있어. 갈비찜이야, 갈비찜.
Chicharrón?
진짜로 더 맛있어.
돼지고기 치킨 느낌이네.
맛있지, 이거?
자, 두 번째 음식. 아, 페루의 뷔페 문화 경험했는데
맛있었어?
Rico였어?
Hasta luego.
아, 근데 hasta luego 못할 것 같아요. 여기는 그렇게 맛있진 않네요. 페루 음식은 이제 뭐 이 정도면
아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맛봤어요 지금. 승민이 지금 좋아 죽어요 지금.
아, 난 세비체랑 그 흰 쌀밥이랑 감자튀김은 맛있어.
<laughs> 아, 뭔 소린지 모르겠어요. 이거 페루 음식을 먹었는데. <laughs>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우니온 거리.
우니온이 뭐야?
몰라?
맞긴 맞아?
우니온 가예. 핏한가요 이게? 아니, 제 생각에는 좀 치코스인데 이건 지금
이거 완전 정 사이즈인데 이거 자꾸 작다고.
더 큰 거 해야 돼.
그 small이 맞는다는 거에 <laughs> 인정하지 못하는 <laughs> 김승민을 보고 있습니다.
최소 medium이야.
아니 딱 맞는데 medium 하면 지금 원피스 된다고. medium 하면.
아, 지금 여기 지금 꽉 조이잖아. 이거
아니 여유 있어서 주름이 생기는데? 짜잔!
알리안사?
새로운 옷을 샀습니다.
어?
페루 축구 프로팀 옷인데, 아 이거
알리안사 하나 장만했습니다.
현대가 박혀있어요. 현대. 승민이라는 커플티로 샀어요. 커플티. 그릇?
어?
그릇? 그릇? No? Photo? Photo? No photo? 아. <laughs>
빨리.
Photo photo. 아, 사진 찍어줬는데 돈은 안 주네요.
금은빵. 어, 뭐야?
이것도 사람이야. 왜냐면 숨을 쉬잖아.
숨 쉬고 있어?
보여? 숨 쉬는 거?
아, 몸이 좀 흔들리네.
사람이에요, 사람 이게. 지금 살짝 위기 왔어, 위기. <laughs> 아, 승민, 우리도 돈 벌 수 있어, 진짜로.
야, 우리 가만히 서서
아, sorry, sorry. 선글라스 끼고. <laughs> 아, 웃으면 안 돼, 이제. <laughs> 어디 위치, 자리 잡아보자.
가로등 밑?
여기?
아, 이 친구가 벌써 참. 아, 근데 추워도 몸 떨면 안 된다.
그건 너의 일인 것 같은데.
아, 여기다.
아, 근데 여기는 이제 너무 저쪽이랑 느낌이 다른데, 거리가?
아르마스. 이거 하나 찍어야겠다.
아르마스.
플라사 사.
Hola.
라.
<laughs> 아, 여기도 진짜 이쁩니다. 아.
아, 메인 광장이 아르마스 광장에
그러니까 얘네는 이런 광장을 참 잘 만들어. 어? 한국엔 이런 광장이 있긴 있지만 이렇게까지 이쁘진 않은 것 같은데.
저기 뭐야? 아니, 민수야, 여기 광장 있잖아.
어.
스페인하고 또 비슷해.
아유, 스페인 가봤다고 또 샬라 샬라 그냥.
<laughs> 아니, 막 광장이 다 건물로 둘러싸여 있잖아.
<laughs> 어.
얘 또 멕시코랑 비슷하잖아, 얘가.
아, 근데 뭐 다른 데도 다 광장은 건물로 둘러싸여 있잖아.
아니, 광화문.
아, 광화문이 왜 나? 아니.
플라자 데 광화문은 안 이렇잖아. 저거 약간 바티칸.
Hola. Soy chino.
아, 야, 저게 대성당이다. 그러니까 저 바티칸 국기 있잖아.
아, 저거야? 아, 바티칸 국기구나 저게.
어.
야, 여기도 좋네 분위기가.
야, 여기 바로 그거 될 것 같은데.
뭐?
저게 그거다. 대통령궁.
아, sí.
어. 야, 우리도 하나 박자.
사진? 박아 버려야지. 근데 여기 아까 그 광장이랑 비슷한데?
아니지.
뭐가 달라? 어, 메시다, 메시. 뭐 좀 아는 놈이네.
와, 근데 아무리 페루라도 대통령궁은 화려하긴 하네.
아, 또 방금 페루 무시하는 발언이야?
페무?
어?
아니, 페루가 뭐 그럼 뭐 뛰어나?
어. <laughs> 감당돼?
지금 3천만 페루 국민 보고 있나? 듣고 있나?
한 명도 안 들을 것 같은데. <laughs>
어? Escucha? Escucha?
아,
어, 그럼 가만히 있어봐. 하면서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아, 이거 안 맞아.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게 교회다.
아, 이게 교회야?
아, 맞아.
야, 여기 교회가 왜 이렇게 화려해?
아니, 내가 설명 들은 게 그거야. 성당은 이렇게 색을 낼 수가 없어.
어.
근데 바뀐 교회는 이제 이렇게 막 알록달록하게 할 수가 있어.
근데 원래 교회가 더 화려한 게 아니잖아. 성당이 더 화려하잖아.
성당, 그러니까 바깥에 뭐 유리에는 그런 걸 낼 수 있어도 이런 거에 색을 못 낸다 했거든?
아, 뭘까? 근데 좀 집에 가고 싶은데? <laughs> 그러니까 퇴근할까? Vamos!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어, 펜 이거 그거잖아. 밀크티?
공차?
어.
오늘은 또 한 식당을 갑니다.
에? 오늘 아시안이잖아.
Otra vez. Otra vez. 아, lo siento. 오늘은 분식집 가요, 분식집. 리마의 김밥 천국. Wow. Muy grande. 오늘의 저녁을 먹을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핑크 빙수라는 식당인데 여기 앉으면 딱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한국 식당입니다. 야야, 이건 뭐죠 이거? 오늘은 김치찌개와 제육볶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Salud.
만지면
Salud.
우와? 저 골프장에 갔어도
그 사람 아니네.
어제도 가가지고 차가 그냥 해가지고
야, 그냥 맞다.
그냥 근데 현재님은 그 지나가지고 자기랑 장호는 잘하는데 강남은 잘 모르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며칠 왔어요, 며칠?
한 달 좀 넘게.
한 달? 군인이 무슨 한 달 와?
휴가가 좀 많아가지고.
같은데?
감사합니다.
예.
여행 잘하고 아프지 말라고.
감사합니다.
예, 계속 열심히 나라 지켜주세요. 예, 지켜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되겠어?
그럼 우리 뭘 하나 더 시켜.
시계? 라면 하나 시켜.
이제 시체로는 잘 네?
라면?
라면 계약했고.
아, 사장님이 참외 주셨어요. 빨뚜. 죽을 것 같은데 이거. 아, 한 잔 먹었는데 이게 벌써 취하네.
아이고 영수는 아이고.
Arriba, abajo, centro,
Abajo, Centro, Dente.
Dente. 예?
한국 오시면 되나요? 안 되잖아요.
Hola, buenas tardes. Para mí, mocha frappuccino, por favor. 자, 스타벅스에 편집하러 왔습니다. 지금 페루 모카 프라푸치노 시켰고 달달하네요. 편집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스타벅스에서 편집 야무지게 하고 오늘 하루 마무리합니다.
마무리 잘 합시다 우리.